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점유권은 거의 대부분의 문제가요, 점유권 전체에 대해서 문제가 나오든지 점유자와 회복자에서 집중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보시면 1번 선의 점유자는 점유물의 과실을 취득하면 회복자에 대하여 통상의 필요비의 상환을 청구하지 못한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나요? 자, 그럼 이것을 이제 보시면 이걸 뭘 얘기하냐면요. 여기 보면 선의 점유자라고 되어 있죠? 선의 점유자는 과실을 취득하죠. 과실을 취득하면 통상의 필요비는 청구를 못하고요. 뭐만요? 특별 필요비. 특별 필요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하고요? 유익비죠? 유익비는 뭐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그래서 통상의 필요비는 청구하지 못한다. 맞는 말이죠. 2번 점유물이 점유자의 책임 있는 사유로 멸실되죠. 멸실해서 그러면 뭐다? 선의 점유이고, 선의, 그 다음에 자주 점유죠. 자주, 선자, 현존 이익을 반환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현존 이익, 이렇게 선자, 현존 이렇게 얘기했죠. 선자, 현존 이렇게. 근데 여기는 소유의 의사가 없다고 그랬죠. 그럼 이건 뭐다? 타주 점유죠. 타주 점유나 악의 점유는 뭐다? 손해 전부를 배상해야 되죠. 손해 전부. 여기는 전부를 배상해야 된다. 이렇게 했죠. 맞죠? 선의이고 자주일 때만 현존이익이고 그 외에는 전부를 배상한다. 이런 말이죠. 3번 점유물에 관한 필요비 상환 청구는 악의의 점유자. 봐봐요. 악의의 점유자는 과실을 수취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그러니까 악의의 점유자는 통상의 필요비하고요, 여기요 특별 필요비하고 둘 다를 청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선 필요비라고 하는 것은 통상의 필요비하고 특별 필요비 두 가지가 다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악의의 점유자는 둘 다를 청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4번요. 필요비 상환 청구권에 대하여 회복자는 법원의 상환기간에 봐봐요. 항상 여러분요, 중요한 것은 유익비하고 필요비가 항상 말다툼이란 말이죠. 그럼 여기는 필요비 그러면 안 돼요. 뭐는요? 유익비. 유익비의 경우에는 첫 번째요, 법원의 상환기간 허여를 청구할 수 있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요, 그럼 우리가 유익비의 경우는 누구의 선택이다? 회복자의 선택. 회복자의 선택이다. 이런 말이 나와요. 회복자의 선택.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또 뭐다? 목적물을 개량해가지고 가치가 현존해야 돼요. 그러니까 필요비에는 없는 말이 유익비만 있는 것이 세 가지예요. 첫 번째, 목적물을 개량하고 가치가 현존해야 된다. 두 번째는요, 회복자의 선택이다. 필요비는 회복자의 선택이란 말이 없어요. 그 다음에 상환기간에 허여를 청구한다. 이 세 가지는 필요비에는 없고 어디만 있다? 유익비에만 있다. 이런 말이죠. 자, 5번은요, 악의의 점유자가 잘못, 악의는 과실을 수취할 수 있다 없다? 없죠. 그래서 악의는 과실을 수취할 수 없으니까 잘 봐봐.
이 악의란 말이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 악의는 과실을 수취할 수 못해. 먼저 과실을 말할 수 없어? 수취할 수가 없어요. 두 번째, 수취했다. 수취했다 그러면 반환해야 돼요. 반환. 그럼 그걸 소비했다. 소비했다 그러면 대가를 보상해야 돼요. 대가를 보상. 그러면 만약에 잘못으로 수취를 못했다. 수취를 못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것도 대가를 보상해야 돼요. 알겠죠? 이렇게 네 가지요. 수취를 못해요. 그런데 수취했으면 반환해야 되고, 소비했으면 대가를 보상해야 되고, 잘못으로 수취를 못하면 대가를 보상해야 돼요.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잘못 없이 수취를 못하면은요, 대가 보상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게 이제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악의 점유자가 과실로, 잘못으로 수취를 못했다. 잘못으로, 과실로 그러면 잘못으로, 그러면 뭐를 보상한다? 대가를 보상한다. 이 말. 대가를 보상한다. 아시겠죠? 그래서 잘못으로 수취를 못했죠? 대가를 보상한다. 이렇게. 정답 몇 번이죠? 4번 이렇게. 그 다음에 31번은요. 선의점유자죠? 그러면 선의점유자는 뭘 한다? 과실을 취득하죠? 과실을 취득하는데 그럼 뭐는 청구할 수 없다? 통상의 필요비. 통상의 필요비는 청구할 수가 없다. 이란 말이죠. 두 번째, 점유자가 점유물 반환 청구를 행사하는 경우 침탈. 여기서 침탈하는 것은 뭘 얘기한다? 절도하고 강도만. 사기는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몇 년? 1년. 그래서 무슨 기간이다? 출소기간이죠. 출소기간이고 제척기간이에요. 출소라는 것은 반드시 소송으로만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점유자가 뭐를 지출했다? 필요비를 지출했다. 가액, 아까 말했죠. 가액의 증가가 현존이다. 가치가 개량하고 가액의 증가가 현존. 여기는 무슨 어디에만 나오는 말이겠어? 방금? 유익비만 나온다고. 유익비만. 필요비 가지고 유익비만 나오는 거. 유익비만 있는 거 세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목적물을 개량하고 가치가 현존하고. 두 번째, 회복자의 선택. 세 번째는요, 상환기간을 허여한다. 세 가지는 유익비만 나온다고. 가치가 현존이다. 가액의 증가가 현존한다. 이것은 유익비만 있고 필요비는 없다고. 3번 틀렸죠? 4번 점유자가 점유의 방해를 받을 염려. 염려 그건 계속 나오죠. 지금 두 번. 염려는 아직 침해는 있어 없어? 아직 침해는 없죠? 침해는 없으니까 손해배상 청구가 돼 안 돼? 안 되죠? 그래서 예방 또는이죠. 예방이나, 아까는 우리가 예방이나 그랬죠? 예방이나 예방 또는 그래야지 예방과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 예방 및 그러면 돼 안 돼? 안 된다 이 말이죠. 예방이나 또는 손해배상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 손해배상의 담보, 손해배상의 담보 그래야지. 아직 침해가 없으니까 손해배상 그러면 안 돼. 손해배상의 담보 이렇게 해야 돼.
그다음 5번은요. 점유물이 점유자의 책임 있는 사람, 또 멸실이 한다는 멸실. 멸실의 말이 점유권에서 멸실의 말이 나오면 뭐다? 선, 자, 자죠. 선, 자, 현존이죠. 선자, 현존이다. 그 외에는 전부가 다 손해 전부다. 선의가 아니고 악의이거나 자주가 아니고 타주이면 무조건 손해 전부다. 소유의 의사가 없다, 없다, 없다. 그럼 무슨 점이다? 타주다. 타주는 어떻게 한다? 손해 전부를 배상한다. 손해 전부를 배상한다. 그건 타주다. 손해 전부를 배상한다. 이렇게 얘기해. 그럼 지금 이해되셨나요? 알겠죠? 이렇게. 정답 몇 번이다? 3번 이렇게. 자, 32번은요. 점유자 회복자 간의 관계에서 틀린 것은 그랬죠? 점유물의 과실을 취득했죠? 과실을 취득하면 누가 취득한다? 선의. 선의는 뭐를 청구할 수 없다? 통상의 필요비를 청구할 수 못한다. 맞죠? 그런데 뭐는 청구할 수 있다? 특별 필요비와 유익비. 특별 필요비와 유익비는 청구할 수 있다. 2번 악의죠? 책임사람으로 점유를 멸실, 멸실, 멸실이죠? 멸실 뭐라 했어? 선. 선의이고 뭐 자, 자주죠? 선자 뭐다? 현존 이익이죠? 현존. 근데 여기 지금 무슨 점이라고 그래서 악의. 악의는 뭐다? 손해 전부. 현존이 그러면 안 돼. 손해 전부를 배상한다. 전부를 배상한다. 이래야지. 선의이고 자주일 때만 선자, 현존 이래야 돼. 3번 악의 점유자는 받은 이익에 이자를 붙여 반환하고 악의 점유자. 그럼 악의 점유자는 과실을 수취한다 못한다? 과실을 수취하지 못하죠? 과실을 수취하지 못하니까 뭘 한다? 반환해야죠. 이때 반환할 때는 이익하고 이자하고 손해까지. 이익하고 이자하고 이자하고 그 다음에 뭐까지? 손해, 손해까지 지급해야 된다. 그래서 이걸 손해 전부라고 그래. 이, 이자, 손해배상. 이, 이자, 손해배상 이렇게. 자, 3번요. 유익비. 아까 유익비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유익비는. 유익비는 첫 번째요. 가액의 증가가 현존하고, 그 다음에 누구의 선택? 회복자의 선택. 회복자가 선택을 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다? 상환기간의 허여. 이 세 가지는 어디만 있는 것이다? 유익비에만 있다. 필요비에는 있다 없다? 없다. 유익비에만 있는 것 세 가지. 가액의 증가가 현존한다. 회복자의 선택, 상환기간을 허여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5번 법원이 유익비의 상환을 위하여 상당한 기간을 허여한다. 허여. 유익비 상환기간을 허여하죠. 그럼 뭐가 성립되지 않는다? 유치권은 성립되지 않는다. 상환기간을 허여한다는 것은 변제기를 뭐한다? 변제기를 연장해준다 이 말이죠. 연장해주니까 유치권이 있어 없어? 없다. 이렇게. 정답 몇 번이다? 2번이다. 이렇게. 자, 33번이죠. 옳은 것은 그랬죠. 자, 선의죠. 선의점이자 계속 나오죠. 선의는 뭘 한다? 과실을 취득하죠. 통상의 필요비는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청구할 수가 없다. 이렇게. 있다. 1번 틀렸죠? 2번 이행지체로 인해 매매계약이 해제가 되죠. 그럼 이행지체는 뭐다? 채무불이행이죠. 이행지체 채무불이행. 채무불이행이 있으면 상당 기간 정해서 최고하고 그 다음에 계약을 뭐 한다? 해제하죠. 해제. 해제하게 되면은 여러분 해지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게 이제 문제예요. 계약을 해지하죠. 해지하게 되면 원상회복을 해요. 원상회복. 원상회복 의무를 해요. 이 원상회복 의무에서는 선악을 불문하고 전부를 반환해. 전부를 반환해요. 이때의 전부성에는 뭐나 과실도 반환해요. 과실. 과실도 반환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선이고 악이고 전부를 다 반환해. 그러니까 뭐가 다르냐? 취소는 달라. 계약이 취소가 되면 선의는 현존이익, 악의는 손해 전부예요. 근데 계약이 해제가 되면은 선의 악의를 불문하고 전부를 반환해. 과실도 반환한다고. 그러니까 과실을 수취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선의도 선의의 과실취권 인정된다. 틀렸어요. 계약의 해제의 경우는 과실 수취권이 인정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원상회복을 할 때 선의 악의를 불문하고 전부를 반환해요. 그러니까 과실도 반환해야 돼. 아무리 선이어도. 이게 바로 뭐가 다르다? 취소하고 다르다고. 취소의 경우는 취소를 하게 되면 선인자는 현존 이익만 반환을 해요. 나머지는 내가 갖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선인 경우는 또 과실을 수취할 수도 있다 이 말이죠. 그런데 해제가 되면은 해제는 전부를 다 반환해야, 토해내야 돼. 그러니까 아무리 선이어도 과실을 수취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악의의 점유자가 악이라고 되어 있죠? 책임 있는 사이로 점유물을 멸실훼손, 멸실훼손 또 나왔죠? 멸실훼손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 점유자 회복자 나오면 이때는 뭐다? 선의이고 뭐라고 했어? 자주, 선자. 무슨 이익? 현존이익이죠? 현존. 현존인데 지금 여기는 이미 지금 뭐라고 나왔어? 선의가 아니고 악이라고 나왔죠? 그러니까 현존이익이다, 손해 전부다. 손해 전부, 손해 전부 3번 틀렸죠. 자, 4번은요. 점유자가 무슨 뭐를 됐다? 유익비. 유익비 그러면 무조건 세 가지가 나와야 돼. 개량했다. 가치가 현존했다. 알겠죠? 두 번째는 뭐다? 누구의 선택? 회복자의 선택. 세 번째는 뭐다? 상환기간 허용. 그래서 점유자의 선택 그러면 안 돼. 점유자의 선택이 아니고 누구의 선택? 회복자. 회복자의 선택 이래야 돼. 회복자의 선택 이렇게 얘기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선택이니까 지출 금액 과 그러면 안 되겠죠? 지출 금액이나 먼저 증가액 이래야죠. 5번은요. 무효인 매매계약의 매수인이 점유 목적물의 필요비 등을 지출한 후 매도인이 그 목적물을 제3자에게 양도했다. 점유자인 매수인은 양수인에게 비용 상환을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맞아요? 청구할 수 있다. 맞냐고. 여러분 지금 이것은 지금 뭐를 얘기하는 것이죠? 여기 봐봐. 지금 무효인 매매계약의 매수인이 지금 갑하고 을하고 계약을 했죠? 그러니까 갑하고 을하고 계약이 무효다 이 말이죠. 알겠죠? 무효죠?
무효인 계약이 매수인이 점유 목적물의 필요비 등을 지출했어. 매수인이요. 필요비 등을 지출했는데 매도인이 그 목적물을 제3자에게 양도해. 제3자 병한테 양도했어요. 그러니까 2월 1일 계약을 하고 3월 1일 날 필요비를 지출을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 4월 1일 날 다시 뭐가 있다? 매매가 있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현재 병이 매수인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비용을 지금 갑은 을은요, 갑하고 계약해가지고 비용을 지출했잖아요. 그런데 그 계약이 무효면 처음부터 갑의 거였잖아요. 근데 갑이 지금 병한테 팔아먹었잖아요. 그럼 비용을 누구한테 청구해요? 갑한테 청구해요? 병한테 청구해요? 어? 그래서 이때 비용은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봐봐. 비용을 청구할 때는 먼저 이제 우리가 비용을 청구하려면 어떻게 해요? 먼저 비용을 지출을 해야 되잖아요. 먼저 여기서 비용을 점유자 회복자에서 비용을 지출하죠. 비용을 지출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요, 우리가 이제 목적물을 반환하거나 반환 청구를 받을 때 비용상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용상환 청구를 행사하려면 비용을 지출했을 때 비용상환 청구를 행사를 절대로 못해요. 점유자 회복자는. 언제 청구한다? 반환하거나 반환 청구를 받았을 때 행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 봐봐요. 갑하고 을하고 계약해가지고 이때 지출했는데 갑이 지금 소유자가 병으로 바뀌었죠. 그럼 병이 을한테 돌려달라고 하겠죠. 그러면 반환 청구를 받았을 때는 소유자가 누구였어요? 병이죠. 그럼 병한테 청구하는 거예요. 반환하거나 반환 청구를 받았을 때 지출 당시가 아니고 점유자와 회복자 간의 관계에서는 반환하거나 반환 청구를 받았을 때 비용을 청구해. 그러니까 소유자가 갑일 때 비용을 지출했어도 소유자가 현재 병으로 바뀌었죠? 병이 현재 반환을 청구하죠? 그럼 병한테 비용을 청구하는 거예요. 됐죠? 그럼 한번 볼까요? 무효인 매매계약의 매수인이 을이죠, 을이. 점유 목적물의 필요비 등을 지출한 후 매도인이 갑이 그 목적물을 제3자 병에게 양도한 경우 점유자인 매수인이 양수인에게 비용 상환을 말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알겠죠? 반환 당시 또는 반환 청구를 받을 때 소유자는 누구다? 병이다. 이 말이에요. 정답 몇 번이다? 5번이다. 이렇게 좀 어려운 말이죠? 어려운 말인데 우리가 비용을 언제 청구하냐? 점유자와 회복자 간에 있어서 비용을 언제 청구하냐? 지출 당시 소유자한테 청구하는 것이 아니고 반환 받았을 때 또는 반환할 때 소유자, 반환 청구로 받거나 반환할 때 소유자에게 청구하는 거예요. 지출 당시 소유자가 아니고. 아시겠죠? 정답 몇 번이다? 5번. 자, 34번은요. 옳은 것은 그랬죠? 1번. 악의의 점유자가 점유물의 과실을 수취하여 소비했죠. 봐봐. 악의의 점유자죠? 악의의 점유자는 과실을 수취할 수 있어 없어? 과실을 수취할 수가 없다고 그랬죠? 수취할 수 없으니까 과실을 반환해야 되는데 소비했죠? 소비해서 뭐를? 대가를 보상해. 아까 우리 악의 점유자 네 가지 얘기했죠? 과실을 수취할 수 없다. 수취한 과실은 반환해야 된다. 그런데 소비하면 보상해야 된다. 과실로 수취하지 못한 경우 보상한다. 과실 없이 수취하지 못한 경우는 보상하지 않는다. 알겠죠? 이렇게.
은비. 판례가 뭐라 했다? 은비에 의한 점유자를 무슨 점유자로 본다? 그래서 악의 점유자로 봐. 똑같이. 은비나 폭력, 폭력이나 은비에 의한 점유자를 악의로 봐. 악의는 과실을 수취할 수 있다 없다? 수취할 권리가 없다 이 말이죠. 알겠죠? 은비에 의한 점유자, 폭력에 의한 점유자를 악의 점유자로 봐. 그러니까 악의 점유자는 과실을 수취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 이 말이죠. 3번 점유물의 전부가 점유자의 책임 있는 사람 멸실 또 나네. 멸실. 멸실 그러면 뭐다? 선, 선, 자. 한 105번 하고 있는데 아직도 모르면 현존직이죠? 현존직이다. 돼 있죠? 그런데 여기 선이고 뭐다? 자주다. 선이고 자주다. 그럼 손의 전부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죠. 뭐라고 한다? 현존이익. 현존이익을 반한다. 지금까지는 다 반대로 나와 있죠? 그렇죠? 멸실 또는 훼손이다. 멸실 또는 훼손. 책임 있는 사유로 멸실 또는 훼손이다. 선자 현존. 선자 현존. 선자 현존이다. 선자. 나는 말자인데 필요 없어. 다 선자야. 선자 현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요. 4번. 점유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회복자가 점유, 여기 나왔네. 점유물의 반환을 청구하기 전에 반환 없이 비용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언제? 반환 청구를 받거나 반환할 때, 반환 청구를 받거나 반환할 때 회복자한테. 그러니까 지출 당시의 소유자가 아니고 반환 청구를 받거나 반환할 때 회복자, 그때의 소유자에게 비용을 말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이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청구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것은 틀렸죠? 그 다음에 5번요. 악의. 악의는 누가 악이다? 악의의 점유자는 누가 악이냐? 첫 번째 누구다? 여기 은비에 의한 점유자. 두 번째 누구다? 폭력에 의한 점유자. 그 다음에 패소하게 되면 언제부터? 소제기시부터. 소제기시부터. 악의 점유자. 악의 점유자는 과실을 수취할 수 없다. 따라서 통상의 필요비를 뭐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통상의 필요비를 청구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선의 점유자는 과실을 수취한다. 통상의 필요비는 청구할 수 없고 특별 필요비만 청구할 수 있다. 악의 점유자는 과실을 수취할 수 없다. 통상의 필요비와 특별 필요비, 유익비를 다 청구할 수 있다. 이란 말이죠. 아시겠죠? 정답 몇 번이다? 1번 이렇게. 잠깐 쉬었다요. 소유권 일반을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